안녕하세요, 예유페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웨이브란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해서 좋았어. 자, 일단은 시간 없으니까 바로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죠. 일단 이 서버는 사운드가 되게 특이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피격 소리가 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도전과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커스텀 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아이템을 던지시면은 이렇게 아이템이 땅바닥에 그대로 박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서버만의 새로운 차원이 있는데 겉날개를 타거나 블럭을 쌓아서 와이 삼백팔십사까지 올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새로운 차원으로 올 수 있는 겁니다. 어, 사운드가 굉장히 좋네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새로운 차원으로 왔는데 이 차원 같은 경우에는 전에 있던 차원에서 와이 삼백팔십사까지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새로운 차원으로 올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엔 다른 차원으로 왔는데 이쪽 차원 같은 경우에는 와이 마이너스 육십까지 파시게 되면 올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Shift F를 누르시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무기들이 있죠. 이 무기들은 굳이 현질하지 않고도 파밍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오케이. 자, 그리고 야생을 돌아다니시다 보면 이렇게 다양한 지형과 이렇게 다양한 구조물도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둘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인챈트 생성기를 한 개씩 들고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이 서버만의 커스텀 인챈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백 개 정도 있다고 하니까 한 번씩 뽑아서 사용해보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웨이브 서버 광고 받아서 한번 진행해봤는데 단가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진행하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 서버 뭔가 모드하는 느낌 났어요. 이 서버를 하면서 옛날에 했던 천국 모드가 생각이 났습니다. 사운드도 굉장히 좋고요. 여러모로 마음에 드는 서버였어요. 저도 시간 날 때 이 서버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자, 그렇다면 지금까지 예유패였습니다. 끝.